혹시 집이나 차량 내부의 안전을 위해 믿을 수 있는 소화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주택용 차량용 소화기 플러스 차량 고정거치망 인테리어 ABC 분말 소화기는 뛰어난 안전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세련된 인테리어에 자연스럽게 어울리면서도 강력한 ABC 분말 소화 성능으로 다양한 화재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어 안심이 됩니다. 차량과 가정 모두에 적합한 이 제품은 차량 고정거치망이 함께 제공되어 이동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작은 크기와 간편한 설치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가족과 차량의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안전한 일상을 위해 이 소화기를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